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 많은 분들이 네 댓글로 달아주셨던 유튜브 썸네일 만드는 방법을 해볼 겁니다. 자, 먼저 여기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clears throat> 유, 잠시만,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줍니다. 이거를 깔아주시고 첫 번째 거 깔아주시고, 글씨를 더 예쁘게 만들고 싶다면 글씨 팡팡, 글씨 팡팡에 들어가 들어 들어 이것도 깔아주시고, 아니면 픽스아트 이것도 깔아주세요. 자기가 원하는 만큼. 그리고 이제 영상을 먼저 올려주셔야 돼요. 컴퓨터 영상이든 어 <clears throat> 핸드폰 영상이든 먼저 올려주세요. 자기 계정을 여기다 연결한 후에 어 일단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자기가 올린 영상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여기 연필 모양 버튼 있죠, 이거 지금 제가 물결 모양 같은 거 연필 모양을 선택해줍니다. 그래서 기다려주고 미리 보기 이미지 수정, 저기서 잘 안 뜨는 분들이 있을 건데 이거는 자기가 허용을 안 했다는 뜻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그 뭐냐 자기 계정이 이 유튜브 스튜디오를 허용을 안 했다는 뜻이니까 허용을 해주시고, 맞춤 이미, 미리 보기 이미지 눌러주시고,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걸 선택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임, 저는 제가 이걸 아직 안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고, 원래 여기 저장이 있습니다. 변경사항 저장 눌러주시는데 저는 이 영상을 아직 안 올렸기 때문에 임시 보관함의 저장입니다. 여러분들은 다를 거예요. 여기 위에 있는 거 저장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저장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글씨팡팡을 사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뭐 사진에 글 쓰든 메시지에 글 쓰든 아무도 자기가 사용하고 싶은 그래서 일단 저 사진에 글을 써볼게요. 시작. 잠시만요. 다시 다시 사진에 글쓰기 이걸로 시작할게요. 제가 글씨를 입력해주세요. 제가 원하는 글씨를 입력해주세요. 저는 만약에 그냥 이렇게 유튜브라고 할게요. 유튜브. 오케이. 원터치는 이런 식으로 이거 이거 이런 거. 어, 유튜브가 뭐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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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뜹니다. 자기가 원하는 거를 이제 선택해 주세요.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저장 저장 눌러주시고 여기 초록색깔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됩니다.
이제 갤러리에 들어가 주시면 사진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저는 사진을 <clears throat> 안 했기 때문에 원래 사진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사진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 사진을 아니 아닌데 글씨 방법에 들어가서 사진에 글쓰기 이거 들어가 주세요. 자기가 다운받고 싶은 사진으로 들어가세요. 원래 사진에 이렇게 글을 쓰는데 저는 사진에 사진을 안 했어요. 그냥 귀찮아서. 저장을 해주시면 이렇게 저장이 돼요. 끝이에요. 이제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만들어서 유튜브 스튜디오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비비남이었고요. <clears throat> 다음에는 인트로 받는 법 알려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